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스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수익 리뷰할 종목 들고 왔습니다. 다들 잡고 계셨던 분들 축하드리고요. 수익 정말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또 좋은 정보 자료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 뭐죠? 아진엑스텍이죠. 네, 아진엑스텍 이번에 5일 만에 좀 15%, 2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이 난 모습인데, 자, 일단 저번 영상 보시면은 5일 전에 이렇게 11월 3일, 23년도 1월 3일 날 이렇게 올려드렸던 모습이고, 자, 이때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 임원수 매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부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목표 가격대가 9,000원이었는데 오늘 8,990원 한호가를 딱 달성하지 못하고 떨어진 모습인데, 일단은 뭐 떨어져도 한 3호가, 4호가, 5호가 정도 빠진 모습이네요. 일단은 뭐 5호가 정도는 빠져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면서 또 대응 방법 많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업 내용 보시면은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이 지금 장비들, 검사 장비, 제어기 이 부분이 지금 국산화된 부분이에요. 국산화 전문 기업. 그쵸? 제조용 로봇 기업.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국산화된 부품으로 스마트 팩토리 아시죠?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 제가 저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무인 공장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말하는 거거든요. 스마트 팩토리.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이 바로 아진엑스텍이다. 그래서 이 기술력과 국산화된 장비들, 이거를 부품을 어디로 납품을 하죠? 국내 3대 기업들에, 대기업 3대 기업에 납품을 합니다. 보시면은 모션 제어기 거의 뭐 매출 비중이 이걸로만 인해서 매출이 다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매출 나가는 판매 경로도 보시면은 보세요. 반도체, 스마트폰 제조 및 검사 장비, 그리고 제조용 로봇 업체. 제조용 로봇, 이게 바로 스마트 팩토리죠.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반도체, 스마트폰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봇에 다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서 이 부분이 삼성, LG, 하이닉스 등 전방산업 대기업들의 지속적인 설비 투자의 후광 효과를 기반으로 세계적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간단하게 말해서 삼성, LG, 하이닉스를 통해서 그쪽을 통해서 이제 납품을 하고, 그 납품된 부품을 가지고 삼성과 LG와 하이닉스는 뭐라죠?
세계로 수출을 하겠죠. 공장이 또 우리나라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삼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디 다 있죠. 중국, 미국 다 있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매출이 당연히 늘어나겠죠. 공장이 많은 기업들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걸로 인해서 판매 성과를 달성한 업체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그러니까 LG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이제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그 공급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판매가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또 물론 스마트 팩토리 말고도 지금 로봇에 대한 투자가 끊이질 않고 있죠. 로봇에 대한 투자가 끊이지 않고 있고 올해에 상용화를 한다고 했습니다. 어디서? 삼성에서 로봇 상용화. 그러면은 상용화를 한다는 거는 대량 생산을 한다는 거고, 그러면은 아진엑스텍에 대한 매출이 증가하겠죠. 자, 그 부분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자 로봇 보시면은 연내 1호 케어 로봇 내보낸다, 내놓는다. 그리고 이번에 로봇 출시 가능성에 또 같이 올라간 휴림 로봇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연내 EX 버전 로봇 또 출시한다. 신성장 동력 주목. 그러니까 올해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어닝 쇼크 왔죠. 영업이익이 굉장히 이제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매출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 발표가 됐던 그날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근데 아마 그런 부분들이 세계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이 이제 고려됐던 것 같고, 먼저 선제적으로 좀 빠졌던 부분들이 아마 이런 매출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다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어닝 쇼크는 오지만 그걸로 인해서 개인들은 던지지만 외인들은 이 로봇에 대한 기대감으로 아무래도 매수를 들어간 것 같아요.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그걸로 인한 낙수 효과가 지금 휴림 로봇 그리고 또 아진엑스텍으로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많이 올랐죠. 지금 보시면은 5만원 돌파했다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은 삼성전자에서도 신성장 동력 주목한다. 이 로봇을 통해서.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지금 삼성전자에만 납품하는 게 아닙니다. 삼성 말고도 지금 LG니 하이닉스니 다 대기업으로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말은 매출이 지금 여기서만 지금 로봇을 내놓겠어요? 경쟁사인데. 아무래도 아무리 같은 국내 기업이라도 경쟁사에서 여기만 내보내는 게 아닐 거예요. 그러면은 LG에서도 하이닉스에서도 분명히 매출을 이제 일으키기 위해서 이제 로봇을 내놓겠죠. 그런 부분들이 아마 이 아진엑스텍의 매출 증가를 가져올 것이다. 아마 그 부분들이 지금부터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뭐 서빙 로봇이나 이런 부분들 아시죠? 서빙 로봇. 최근에 이제 제일 많이 보는 게 서빙 로봇인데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서빙 로봇이 매출이 지금 거의 뭐 6배? 판매량이 6배 이상 증가했다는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로봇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요. 그렇다면은 서빙뿐만 아니라 이제 이 공장도 24시간 돌릴 수 있는 환경이 결국 로봇을 쓰게 되면은 24시간이 돌아가겠죠. 사람으로 24시간을 돌리려면 몇 교대를 해야 되고 그만큼의 인건비가 들고 또 인권 침해에 대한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로봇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아진엑스텍에서 만들고 있는 국산화 했던 그런 장비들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기술들을 통해서 이렇게 매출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단은 1차 목표가 달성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금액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져온 금액대는 일단은 지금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이 호가가 바뀌는 금액대 있죠. 항상 여기서 뭔가 이 왔다 갔다 많이 해요. 이 1만원대, 만원대에서 만원대 부근에서 2차 목표가로 잡고 진행을 해보시는데 만원이라고 해서 꼭 만원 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9,600원, 700원, 9,600원 이상에서 만원 여기 왔다 갔다 할 때 또 어떤 내용들이 나올 수 있는지 보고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익절가는 뭐 일단은 수익 나는 건 안에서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clears throat> 그때 7,700원이었나요? 7,600원이었나요? 그때 잡았기 때문에 8,500원? 뭐 이 정도만 내려와도 그냥 익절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도 거의 10% 이상은 수익을 보고 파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만약에 더 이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목표가를 설정하고 익절가를 설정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아진엑스텍 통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또 혹시나 대응이 지금 들고 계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도록 이런 종목들 또 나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많이 많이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수익과 종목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